남자분들은 인라인에 가까운, 거의 안 보이는 그런 걸 원하시고요. 여자친구도 모르고 와이프도 모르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름다움의 시작 눈으로부터 아이호성형외과 박병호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저희가 남자들이 많이 가는 병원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 여성 전용 병원, 뭐 산부인과, 비뇨기과, 뭐 다른 과에 대해서는 이제 남성, 여성 이제 좀 나눠진 병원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혹시 성형외과도 남자 전문 병원, 여성 전문 병원 좀 나눠져 있는 게 있을까요?
딱 나눠져 있다기보다는 뭐 남자 여자 이제 똑같이 눈 수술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딱 구별 지을 수는 없는데, 남자 눈 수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대부분 원하시는 게 라인이 안 보이고 자연스럽게 되기를 원하는 그런 수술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뭐 연예인분들 중에 아주 자연스럽게 살짝 속상이 보이는 눈을 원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안 보이는 눈, 혹은 뭐 쭉 뻗은 눈, 이런 것들이 요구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경험이 많고 케이스가 많으면은 그런 분들의 니즈를 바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문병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뭐 특별한 뚜렷한 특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분들이 많이 오다 보면 그런 전문 병원이 되는 건가요?
의사 자체가 경험이 많아야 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고요. 뭐 그거를 표방한다기보다는 일단 남자분들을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하는 스킬이 쉽지 않거든요. 라인을 보이지 않게 자연스럽게 수술한 티 안 나게 하면서 본연의 자기의 것인 것처럼 할 수 있는 그런 병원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아마 리스트에 추려가지고 돌아다니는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
그럼 뭐 혹시 좀 여자분들이 좀 많이 가는 그런 전문 병원의 특징 같은 것도 좀 있을까요?
사실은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많이 서칭을 하는데, 남자분들도 심지어는 와이프라든가 여자친구라든가 이렇게 물어보고 손잡고 끌려오든가 뭐 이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많이 가는 병원에 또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명확하게 구분 지을 수는 없는데, 여성분들이 많이 가는 병원은 아무래도 그 여성분들의 또 니즈를 잘 들어주는, 예를 들어서 많이 표현하는 것 중에 자려한 걸 잘 표현하는 병원에 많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좀 구분되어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어, 이 병원은 뭐 화려한 눈을 잘해 뭐 이런 식으로 소문난 병원도 있겠죠. 하지만 환자분들의 니즈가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보통은 화려한 것도 있고 아주 자연스러운 것도 있고, 그래서 요새는 좀 약간 융합해가지고 자려한 눈을 잘하는 병원이 뭐 인기가 많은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호 성형외과를 찾아주시는 환자분들은 혹시 좀 성비가 어떻게 돼요?
시기에 따라 다른데, 그냥 이제는 남자분들도 너무 외모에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퍼센티지가 상당히 높, 높습니다. 반에 육박할 정도로.
선생님, 그러면 남자 눈수술 그리고 여자 눈수술 조금 어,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 인아웃 라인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앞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살짝 보이면서 뒤쪽으로 가면서 약간 더 살짝 더 뻗든가 아니면 나란히 내려오든가 이런 식의 인아웃 라인을 가장 선호하시고요. 남자분들은 아까도 표현했다시피 인라인에 가까운 거의 안 보이는 그런 걸 원하시고요. 뭐 드물게 이제 인아웃 라인 중에서도 굉장히 낮은 인아웃 라인, 살짝 뭐 보일 듯 말 듯한 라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남자분들이 그렇게 어, 또렷한 쌍꺼풀보다는 보일 듯 말 듯한 인라인 수술을 이제 선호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뭐 쌍꺼풀 수술 같은 건 하지 않고 눈매 교정만 해도 충분할까요?
생각을 해보시면은 매듭 자체가 안쪽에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안구를 자극할 수 있고 힘 전달력이 약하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는 병원들이 있는데 그거는 사실은 남자분들한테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눈매 교정만 하는 거는 있지만 저는 여러 가지 부작용 때문에 안 드리는 거고, 절개 혹은 비절개를 통해서 눈매 교정을 쌍꺼풀 하지만 그 모양은 안 보이게, 혹은 또 디자인을 바꿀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눈매 교정 같이 걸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기능적인 거랑 디자인까지 동시에 하실 수 있는 스킬이 있으신 거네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네.
그 수술 자체가 그 포함이 되니까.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디자인을 맞춰야 되고, 라인에 따라서 다른데 그분의 이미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 이미지상 너무 안 보이고 굉장히 속으로 말려 들어가서 강인한 좀 세 보이는 이미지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디자인을 약간 바꿔서 살짝 보일 듯 말 듯하게 좀 더 부드러운 쪽으로 추천드릴 수 있고, 하여튼 그거는 그분의 상태에 따라서 디자인이 약간 달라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미용 목적을 하시는 분들은 같이 수술을 해야겠네요. 쌍꺼풀 눈매 교정.
대부분 같이 하고 본인들이 대부분 원하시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디자인하면 됩니다.
음. 어, 지금 말씀하신 절개 비절개랑 라고 하셨잖아요. 수술이 방법이.
네네네.
네, 눈이 커질 수 있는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쌍꺼풀을 비절개를 하든 절개를 하든 쌍꺼풀을 하면요, 눈매 교정을 안 하더라도 약간 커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속상이 아주 얕게 있는데 중간에 그보다 약간 높게 쌍꺼풀을 잡게 되면은 중간에 이렇게 싹 말려 들어가면서 이게 커튼이 싹 올라가듯이 이렇게 떠지거든요. 그러면은 좀 편해요. 시원하고 음. 보여지는 것도 틀리고, 아예 안 보이는 속상으로 잡더라도. 근데 이제 덮이는 정도가 심하거나 눈 뜨는 정도가 너무 약하면 눈매 교정을 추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눈매 교정을 안 하고 낮은 쌍꺼풀을 하더라도 이미지는 약간 달라지면서 눈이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생겨요. 쌍꺼풀만 하더라도 화려하다기보다는 좀 시원해 보여요.
네.
네. 쌍꺼풀 되게 강력한 거예요.
네.
<laughs> 네, 강력한 네, 수술을 해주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강력.
네. <laughs> 마지막으로 선생님 강력하게 한 말씀 해주실 거 있으실까요?
남자분들은 정말 자연스러운 걸 원하시거든요. 대부분. 그런 걸 원하시면은 아이호 성형외과입니다. 자연스러움의 대명사 아이호성형외과 오시면은 여자친구도 모르고 와이프도 모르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